안녕하세요. 2학년 실용수학을 담당하는 이기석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교과서 45페이지 보시면 생활 속의 합동이라는 단원을 선생님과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습 목표부터 읽어봅시다. 실생활에서 도형의 합동이 이용되는 예를 찾고 그 원리를 이해한다. 다음, 도형의 닮음과 합동을 이용하여 산출물을 만들 수 있다. 요 두 가지 학습 목표를 같이 배워보면서 성취를 해볼 예정인데요. 자, 우리가 지금 여기서 나오는 합동은 처음 듣는 용어가 아닐 거예요. 중학교 때도 합동이라는 용어를 듣고 실제로 직각삼각형 혹은 삼각형에서의 합동 조건 이런 것들을 배워보았죠. 자, 밑에 내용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도형의 합동. 우리 생활 주변에서 모양과 크기가 같은 두 도형의 합동의 원리를 이용하는 경우를 쉽게 찾아볼 수 있다. 그래서 여기 합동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옆에 지금 설명을 해놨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어떤 도형을 모양이나 크기를 바꾸지 않고, 중요한 건 형광펜으로 한번 그어보도록 할게요. 밀거나 돌리거나 뒤집어서 다른 도형에 완전히 포갤 수 있을 때 이 두 도형을 서로 합동이라고 한다. 즉 크기나 모양은 변화되지 않고 그냥 밀거나 돌리거나 뒤집어서 이렇게 했을 때 완전히 겹쳐진다면 그 두 도형을 합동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생각의 창 1번 문제 같이 한번 볼게요. 문제부터 읽어봅시다. 오른쪽 그림은 영국의 현대미술가 마이클 크레이그의 Surfacing의 일부이다. 그림에서 포크 모양의 도형을 찾아 한 가지 색으로 칠해보자. 먼저 첫 번째 문제가 나왔고, 그 다음은 휴대전화 모양의 도형을 찾아 다른 색으로 칠해보자. 이렇게 총 두 가지 문제가 있는 거네요. 쌤은 포크 모양부터 한번 찾아볼게요. 자, 포크를 다 찾아서 선생님 여기 포크가 살짝 노란색 계열로 색칠되어 있죠. 그래서 이걸로 색칠을 한번 해볼게요. 자, 위에 있는 것부터 한번 볼게요. 여기서부터 색칠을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포크만 간단간단하게 색칠을 해봅시다. 여기도 있네요.
또 어디 있어요, 포크가? 여기도 있죠. 간단하게만 색칠을 할게요. 여기도 있죠. <clears throat> 자, 더 있나요? 포크는 이게 전부죠. 자, 그러면 이제 어떤 거 색칠을 할 거냐면, 자, 조금 다른 색으로 어떤 색을 쓸까요? 초록색을 쓰죠. 휴대폰을 한번 색칠을 해봅시다. 휴대폰을 위에서부터 보면 여기 있죠, 휴대폰. 휴대폰은 그 경계만, 쌤이 경계만 한번 색칠을 해보도록 할게요. 경계만. 여기서부터 여기 휴대폰이 있고, 또 오른쪽으로 보다 보면 여기 중간에 휴대폰이 하나 있습니다. 경계만 한번 봅시다. 이렇게 또 휴대폰이 보일 것이며, 또 어디 있을까요? 여기 옆에도 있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겠죠. 자, 그런데 이것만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숨어 있는 게 한 개가 더 있어요. 어디 있을까요? 위에도 숨어 있는 게 하나 있을 거예요. 이것도 휴대폰이죠. 또 어디 있을까요? 테두리에 휴대폰이 보이는 데가 있나요? 여기도 보이죠, 여러분. 테두리에 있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줘야겠죠. 또 어디 있겠어요? 여기도 있겠죠. 이렇게 해서 휴대폰을 다 찾아보았습니다. 더 있어요? 없죠. 자, 이렇게 왜 이거를 색칠을 했냐면, 지금 휴대폰으로 녹색으로 색칠한 부분들은 모두 위에서 얘기한 것처럼 모양이나 크기를 바꾸지 않고 밀거나 돌리거나 뒤집어서 포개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휴대폰끼리 보면 휴대폰 다 합동이 되겠죠. 포크끼리 보면 포크가 다 합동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밑에 한번 볼게요. 같은 크기와 모양의 무늬가 반복되는 포장지나 상품의 옷감 등은 생활 속에서 쉽게 발견할 수 있다. 이것은 무슨 원리? 합동의 원리를 활용한 것이다. 포장지나 상품의 디자인, 옷의 무늬, 같은 크기와 모양으로 만들어진 학용품 등 생활 속에서 발견되는 합동의 원리는 상품의 대량 생산을 가능하게 하였다. 자, 다음 교과서 46페이지로 한번 와봅시다. 이제 조금 기술적인 면을 배워볼 건데요. 총 4가지 방법이 있어요. 주어진 도형과 합동인 도형을 얻는 방법. 요 방법이 지금 몇 가지가 있냐면 이렇게 4가지가 보여요. 4가지 방법 다 알고 있어야 돼요. 처음부터 같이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평행이동, 대칭이동, 회전이동, 미끄럼 반사이동 총 4가지가 있는데요. 여기서 대칭이동에는 선대칭이동과 점대칭이동이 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러면 밑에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일단 평행이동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평행이동은 도형의 각 점을 같은 방향으로 같은 거리만큼 옮기는 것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겠어요? 여러분들 평행이동도 중학교 때 했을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한 번 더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사각형, 요 사각형을 한번 여러분들 유심히 보세요. 쌤이 빗금까지 한번 쳐볼게요. 요거를 각 도형의 각 점, 요 점은 뭐 모서리에 있는 점도 해당이 되고 뭐 꼭지점도 해당이 되고 모든 점을 생각을 해주면 돼요. 같은 방향으로 같은 거리만큼 옮기는 것이에요. 즉, 요 점을 생각을 해보면 요 점을 요 거리만큼 이쪽으로 이동시켰다고 한다면 요 점도 똑같은 거리만큼 여기로 이동이 되는 거예요. 여기 모서리 위의 점도 똑같은 거리만큼 여기로 이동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모두 이동이 된다면 결국에 여기서 나오는 똑같은 사각형이 하나 보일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평행이동을 시켜서 원래 도형이 가지고 있는 모든 점을 이동을 시켰을 때 두 도형은 어떻게든 이동을 해서 겹쳐질 수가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합동인 도형을 얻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자, 두 번째 내용은 선대칭 이동이에요. 선대칭 이동은 어떻게 될까요? 도형을 한 직선을 따라 접었을 때 겹쳐지도록 옮기는 것. 요 선을 지금 기준으로 정확하게 접으면 여기 있는 반원이죠. 반원. 반원 모양과 여기 있는 반원의 모양이 정확하게 겹쳐 보인다는 거겠죠. 합동이라고도 얘기를 해줄 수도 있고, 미술적으로는 우리가 데칼코마니라고 표현을 해줄 수도 있겠죠. 접어서 여러분들 해봤을지는 모르겠는데 접어서 겹쳐진다. 요 정도만 조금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요거를 축이라고 했을 때 대칭축이라고도 부르거든요. 요걸 축이라고 했을 때 이 축에 여기 있는 점으로부터 각 점에 이르는 거리가 지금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이르는 거리가 서로 같다라는 사실, 그거 알고 있어야 돼요. 자, 그 다음 회전이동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형의 각 점을 일정한 점을 중심으로 하는 원둘레를 따라 같은 방향으로 같은 각만큼 회전시켜 옮기는 것. 여기도 중요한 거 줄 쳐볼게요. 같은 방향으로 같은 각만큼 회전한다. 자, 지금 여기서 밑에 그림에 예시가 나와져 있는데요. 요거는 오각형이죠. 오각형 각이 지금 5개 보이죠. 요 오각형을 회전각을 요만큼의 크기만큼 회전시켜서 지금 오른쪽에 있는 새로운 오각형을 만들어준다고 해요.
그러면 회전을 적절하게 시킨다면 두 오각형을 서로 겹쳐지게 만들 수가 있다는 거 아시겠죠, 여러분? 여기서 A라는 점을 이 각도만큼 회전을 시킨다면 여러분들 머릿속으로 상상을 좀 해보세요. 여기 있는 A라는 점이 나왔다고 해요. 그러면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 있는 B라는 점을 똑같은 요 각도대로 회전을 시켜서 여기 있는 B-라는 점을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 이렇게 이 회전각을 통해서 두 오각형을 서로 겹쳐지게 만들어 줄 수 있다. 이 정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게 회전이라 이동이라는 것이고, 그 다음 마지막 방법을 한번 봅시다. 미끄럼 반사 이동이네요. 도형을 선대칭 이동과 평행 이동을 같이 진행. 그러니까 여기 미끄럼 반사 이동에서는 두 가지 방법이 동시에 쓰이는 거예요. 선대칭 이동과 평행 이동을 같이 써서 우리가 어떤 물체를 어떤 도형을 옮긴다는 건데요. 여기 있는 오리 보이시죠? 오리를 일단은 선대칭, 즉 요거를 축을 이용해서 선대칭 이동을 한다면 밑에 있는 요 점선의 오리 모양이 나올 거예요. 이 점선의 오리 모양의 모든 점을 똑같은 거리만큼 이쪽 오른쪽으로 평행이동, 여기서는 평행이동이 쓰인 거죠. 평행이동, 여기서는 선대칭 이동이 쓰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선대칭 이동을 한 다음 평행 이동을 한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여러분. 그러면 결국에 오리의 모양은 똑같죠. 모양은 똑같은데 지금 뒤집어져 있고 오른쪽으로 조금 이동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걸 적절히 회전을 시키고 겹쳐지게 할 수 있겠죠. 회전을 시키고 똑같은 모양으로 만들어준다면 겹쳐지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여기 합동인 도형을 얻는 네 가지 방법을 배워봤는데 요거를 적용시켜 지금 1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세요. 잠시 영상을 멈추고 풀어보도록 하세요. 선생님은 바로 풀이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다음과 같이 주어진 그림을 각각 합동의 원리가 적용되도록 그림을 완성해보자 입니다. 그림을 그려야 되니까 선생님이 그림이 그려진 교과서를 한번 틀어보도록 할게요. 요거 활용해서 같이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여기 보면 되겠죠? 자, 요거는 지금 그림이 다 그려져 있습니다. 자, 평행이동부터 한번 볼게요. 평행이동은 도형의 각점을 같은 방향으로 같은 거리만큼 옮기는 것이에요. 즉, 여기서는 도형이 어떤 거겠어요? 자동차의 외형 여기 보이는 쌤이 이렇게 그려볼게요.
여기 보이는 요 모든 점들을 얘기를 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 모든 점들을 적절하게 똑같은 방향, 똑같은 거리만큼 이동을 시키면 답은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그냥 간단하게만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선대칭 이동 한번 가볼게요. 도형을 한 직선을 따라 접었을 때 겹쳐지도록 옮기는 거예요. 축이 있어야 된다 그랬죠. 여기서 축만 쌤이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직선으로 해봅시다. 축을 그려보면 이렇게 원숭이의 정중앙에 축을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을 거예요. 이 축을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이 정확하게 대칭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원숭이의 모양 그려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회전이동입니다. 회전이동은 뭐 까다롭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는데 요거는 회전이 되어야 된다. 그러니까 일정한 점을 중심으로 하는 원둘레를 따라 같은 방향으로 같은 각만큼 회전이 된다. 여기 아이스크림 콘이 조금 보이죠? 원래는 5개만 그려져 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그려져 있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요거를 적절히 쭉 회전 이동을 시키면 이 원이 만들어진다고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 지금 중간에 여기도 보이죠? 이 원이 보이고 바깥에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큰 원이 하나 보일 거예요. 회전 이동의 특징은 우리가 원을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쭉 돌다가 언제 딱 어떤 지점에서는 정확하게 겹쳐지게 된다는 거죠. 360도 회전을 시킨다면 원래의 모양과 정확하게 겹쳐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 미끄럼 반사 이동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도형을 선대칭 이동과 평행 이동을 같이 진행하여 옮기는 거라고 했어요. 먼저 이 돛단배 모양의 도형을 이렇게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이 축을 기준으로, 요 축을 기준으로 뭐를 시켜줘야겠어요? 선대칭 이동 시켜야겠죠. 선대칭 이동한 다음에 여기서 요만큼 옮길 때도 그렇고 여기서 요만큼 옮길 때도 그렇고 요거는 무슨 이동이에요? 맞아요. 평행 이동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렇게 미끄럼 반사 이동을 평행 이동과 선대칭 이동이 같이 이용이 된다 생각을 해주면 되겠죠. 자, 다시 돌아와서 이제 오른쪽 47페이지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다시 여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면 쪽매 맞춤이라는 새로운 용어를 배워볼 건데요. 한번 읽어볼게요. 꿀벌집의 겉면은 정육각형 구조로 되어 있어 평면이 빈틈없이 메워져 있음을 알 수 있다. 이처럼 일정한 형태의 도형들로 평면을 빈틈없이 채우는 것을 뭐라고 그런다? 쪽매 맞춤이라고 그런다. 이 쪽매 맞춤을 할 때도 우리가 앞에서 배운 뭐 평행이동, 회전이동, 선대칭 이동, 미끄럼 반사이동 이런 방법들이 쓰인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거예요. 이 그림을 한번 볼게요.
다음 미술 작품에서 평행이동, 회전이동, 미끄럼 반사이동 중 어떤 수학적 원리가 이용되었는지 각각 찾아보자. 자, 첫 번째로 나오는 그림은 에셔의 페가수스 105번이라는 그림이에요. 여기서는 어떤 수학적 원리가 이용이 되었을까요? 위에 나오는 요 세 가지 중에 한번 선택을 해봅시다, 여러분. 이 페가수스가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색깔이 두 가지가 있죠. 여기 보이는 요 페가수스, 쌤이 여기 간단하게만 이렇게 볼게요. 그 다음에 조금 밝은 페가수스 여기 보이죠? 이렇게 보이는 총 두 가지 색깔의 페가수스가 있는데, 이런 두 가지 색깔의 페가수스를 정확하게 어떻게 했냐면, 그렇죠, 평행이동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그림은 평행이동이라고 할 수 있겠죠. 평행이동이 도형의 각 점을 같은 방향으로 같은 거리만큼 옮기는 것이라는 걸 잊어버리시면 안 되겠죠. 자, 두 번째 그림 한번 봅시다. 이것도 똑같이 에셔라는 미술가가 그린 그림인데 광대 21번이라고 합니다. 여기서는 지금 이 광대의 모양이 어떻게 되어 있어요? 각각 회전되어 있어요. 회전을 시킨다면 광대를 겹쳐질 수 있겠죠. 광대를 겹쳐서 여러분들이 합동이 된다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광대가 회전이 되었기 때문에 회전 이동이라는 수학적 원리가 적용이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쌤이 한 가지 더 얘기를 해보고 싶은 게 뭐냐면, 여기 있는 조금 어두운 광대 있죠. 회전 이동도 이용이 되었다고 할 수 있겠지만, 여기 어두운 광대가 여기 밑에 있는 어두운 광대도 보세요. 여기 밑에 어두운 광대로 되려면 여기서 여기로 변하기 위해서는 회전 이동이에요? 아니면 평행 이동이에요? 방향이 어떨까요, 여러분? 방향이 똑같죠? 같은 방향으로 같은 거리만큼 이동시킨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회전 이동도 쓰였다고 말해줄 수가 있겠고, 또 한 가지 더 얘기를 해준다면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평행이동도 쓰였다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굳이 따지자면 두 개를 모두 사용한 그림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밑으로 한번 와보겠습니다. 자, 요거까지만 얘기하고 오늘 수업 끝내도록 할게요. 한 가지 더 정다각형만을 이용한 쪽매 맞춤. 정삼각형, 정사각형, 정육각형만을 이용하여 쪽매 맞춤을 만들 수 있다. 이걸 통해서 쪽매 맞춤 만들면 오른쪽 그림처럼 보이게 되겠죠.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내용은 정오각형만으로는 쪽매 맞춤을 만들 수가 없다. 요거 이유를 한번 살펴볼 거예요. 그 전에 정다각형이 무엇일까요? 정다각형. 정다각형이라는 것은 여기 한번 적어 볼게요. 변의 길이가 모두 같고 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다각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요게 정다각형인데요. 우리는 지금 정삼각형, 정사각형, 정육각형 이런 것들은 이름은 어떻게 붙일까요? 이름을 붙이는 기준이 있을 거예요. 맞아요. 이런 것 이름 붙일 때는 변의 여기 이렇게 적어 볼게요. 변의 수에 따라, 그러니까 변이 3개면 정삼각형, 변이 4개면 정사각형, 이렇게 이름을 붙이는 거예요. 이름을 붙임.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이제 여러분 밑에서 아까 얘기한 정오각형만으로는 쪽매 맞춤을 만들 수 없다라고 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오각형으로 쪽매 맞춤을 만들려면 한 꼭지점에서 정확하게 정오각형을 붙였을 때 360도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 이유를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정오각형 쌤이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다시 그릴게요. 정오각형에서 한 각의 크기가 얼마가 되는지 여러분들 아시나요? 한 각의 크기? 정오각형의 한 각의 크기를 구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이렇게 보조선을 그려주면 돼요. 그러면 삼각형이 총 3개가 나오죠. 삼각형의 모든 내각의 크기의 합은 180도가 되겠죠. 그래서 삼각형 3개의 내각의 크기의 합을 모두 다 더하면 정오각형의 모든 내각의 합이 나오게 되겠죠. 180도 곱하기 3을 하면 정오각형의 내각의 합인데 여기서 나누기 5를 해줘야지 정오각형의 한 각의 크기가 나오는 거예요. 자, 요거 계산을 해주면 36도에다가 3을 곱해서 108도가 될 거입니다. 108도. 그러면 이 108도를 가지고 우리가 정오각형을 겹쳐서 한 꼭지점에서 정오각형을 겹쳐서 그릴 수가 있냐 하는 거예요. 쌤이 간단하게 한번 볼게요. 여기 이 점을 기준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을 기준으로 정오각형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나 그릴 수 있겠고, 여기서도 자, 정오각형 한번 그려봅시다. 조금 정확하게 그려야 되겠죠? 여기서 여기가 쌤 이렇게 설명할게요. 여기가 108도예요. 여기 전체 각도가 얼마가 나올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각도가 좀 크게 그려볼까요? 요거를 다시 그립시다. 조금 크게 그릴게요. 여기 밑에 정오각형 하나 가지고 와볼게요. 그러면 여기 위에 각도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108도예요. 자, 그리고 오른쪽에도 똑같은 모양으로 정오각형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렇게 그려줄 수가 있겠고, 똑같이 여기도 정오각형을 똑같은 모양으로 하나 그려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될 거예요. 여기를 이렇게 그려줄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도 108도가 될 거고 여기도 108도가 될 거예요. 108도를 세 번을 이렇게 곱했을 때 각도가 얼마가 나올까요, 여러분들? 계산을 해보면 324도라는 각도가 나올 거예요. 요거는 360도보다 작은 각도겠죠, 여러분. 하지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각도는 결국에 324도랑 360도의 차이인 36도예요. 요 36도를 정오각형으로 또 채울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이 이유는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360도를 108도 조각들로 채우지 못한다. 이게 이유가 되는 거예요. 360도를 108도 조각들로 채우지 못하기 때문에 정오각형만으로는 쪽매 맞춤을 만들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삼각형 같은 경우는 한 각이 지금 60도잖아요, 여러분. 60도에서는 곱하기 얼마를 하면 360도가 돼요? 그렇죠. 6개가 되겠죠. 여기 이 꼭지점을 기준으로 총 6개가 모이니까 60도 곱하기 6을 해서 360도가 되는 거고, 여기 있는 사각형에서도 이렇게 각을 생각을 해보면 정사각형의 한 각의 크기 90도인데 여기가 몇 개 모여 있어요? 한 꼭지점에 4개가 모여 있어서 360도가 되는 거예요.
정육각형은 어떻게 될까요? 이 꼭지점 기준으로 지금 정육각형이 몇 개 모여 있어요? 하나, 둘, 세 개 모여 있죠. 정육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가 얼마가 되겠어요? 여러분들 요거 계산할 수 있겠어요? 120도예요. 120도. 요거 밑에 있는 거랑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면 되는데 120도가 몇 개가 모여 있을까요? 여기는 3개가 모여 있어요. 그래서 360도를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방법들을 찾으면 왜 쪽매 맞춤을 할 수 있는 도형과 쪽매 맞춤을 할 수 없는 도형을 여러분들이 찾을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두 가지 이상의 정다각형을 이용한 쪽매 맞춤. 두 가지 이상의 정다각형을 이용하여 만들 수 있는 쪽매 맞춤은 총 8가지가 존재한다. 8가지가 존재하는데 지금 오른쪽 그림에는 몇 가지가 나와 있어요? 두 가지가 나와 있어요. 이 정도만 확인을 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서도 각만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지금 여기 보면 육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 120도죠. 여기 90도, 여기 90도, 여기는 60도. 그래서 총 다 합치면 360도 되겠죠. 여기서도 한 각의 크기만 확인을 해볼게요. 여기 요각을 볼까요? 여기 90도, 여기 90도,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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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각 다 60도겠죠. 삼각형의 각이니까. 그래서 다 합치면 또 360도가 된다는 거예요. 즉 360도를 여러분들이 도형 한 각의 크기를 이용해서 그 합이 360도가 되도록 맞춰준다면 두 가지 이상의 정다각형을 이용한 쪽매 맞춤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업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